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저 구독자들이랑 저 친구랑 왔는데요. 구독자! 구독자? 야, 너 이미 보였어. <laughs> 친구.
안녕하세요.
<laughs>
안녕하세요.
너 태권도 보여줘.
아이, 알아요.
너 태권도 보여줘.
<laughs>
그거 다리 올리는 거.
나와봐. 알았어, 이놈아.
다리 올려봐. 너 다리 올려봐. 헐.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는 거 있어? 뭔데? 우와.
와, 잘한다.
이번에는 오늘 시작될 건데 오늘 뭐 할지 몰라요.
이든아, 빨리 유튜브나 찍자.
그래서 <laughs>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맞아. 내 유튜브는 댓글이 없지.
오늘 뭐
일단 오늘은 전 사실 장난치는 겁니다. 오늘 숨바꼭질 합니다. 전 당신을 숨길 겁니다. 당신은 숨었습니다.
왜?
그냥 장난입니다.
왜? 얘는 왜 다시 찍어?
오늘은 그냥
놀 거야.
놀 거예요.
오늘은 놀 거예요.
아니에요. 술래잡기 할 거예요. 아니에요. 놀 거예요. 아니에요. 놀면서 배틀 할 거예요. 일단은 성 만들기 배틀. 성 만들기 배틀. 성 만들기 배틀. 성을 가장 센 성을 만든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알겠지?
지금 스위든이랑 유튜브.